반갑습니다. 지혜롭게 말을 대신해주는 말 대신 건희 아빠예요. 자, 오늘 어떤 주제냐면 담배를 끊는 거예요. 담배를 끊으면 주기적으로 근데 금단 현상이 찾아오잖아요. 이 금단 현상이 왔을 때 어떻게 하면 스스로에게 주문을 넣으면서 마인드 컨트롤을 하면서 그 극복하는 방법, 제가 썼던 그 비법을 알려드려 볼게요. 여러분, 우리가 뭔가 참잖아요. 이 참으면 이게 한계가 있어. 또 참으면 비참해. 아, 내가 이렇게까지 담배를 참고 살아야 되나? 너무나 피고 싶은데. 하루 종일 머릿속에. 그러니까 담배를 끊는 사람들이 맨날 카페에 가입해서 아니면 또 그런 어플에 가입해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견디나 막 그것만 보는 거야. 그거 공감하면서 오늘도 잘 참았어요. 화이팅 막 이러면서. 근데 그렇게 참으면 언젠가 실패하게 되더라고. 저도 한 백 번도 더 넘게 실패했어요. 그러니까 참아서 실패하는 거야. 참아서. 참다 보면 또 피고, 그럼 또 니코틴의 노예로 살고, 내 인생의 주인은 난데. 또 이 담배 특성이 있잖아. 내가 피면 아들도 펴. 대를 이어 담배에 충성하는 거지. 뭐 조선시대 노비 같아. 뭐 부모가 노비면 아들도 노비야. 여기서 벗어나려면 금단현상을 극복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면 이러는 거지. 자, 담배를 끊었다? 근데 금단현상이 찾아왔어. 아, 참는다 이게 아니라, 어라? 내 몸이 좋아지네? 어? 이렇게 금단현상이 오는 건 내 몸을 회복시키는 거야. 야, 이거 조금만 더 참으면 내 몸이 계속 좋아져서 옛날에 그 비흡연자로 돌아가겠구나. 금단현상이 없어지면 더 좋아질 곳이 없는 거니까 금단현상이 있는 건 계속 좋아질 그런 건덕지가 있는 거지. 아싸, 내 몸 좋아진다. 그러면서 금단현상을 즐겨야지. 이런 긍정적인 마인드로 금단현상 이꼬로 내 몸의 회복현상. 이렇게 계속 마인드를 주입하는 거야. 그러다 보면 담배 그까이 거 아무것도 아니게 되지. 그러니까 여러분, 담배 피고 싶을 때마다 아, 난 참는다. 난 참아야 된다. 막 이런 강박관념이 아니라 어, 금단현상이 혹시 없어지면 어떡하지? 그럼 내 몸이 다 좋아진 건데 더 좋아질 구석이 없잖아. 아, 슬프다. 이 정도 마인드로 담배 별거 아니다. 이렇게 생각하면서 끊어보세요. 자, 그럼 오늘도 어, 여러분들이 금단현상에 시달릴 때 이렇게 지혜롭게 스스로에게 주문을 넣어가면서 해결해 보시라는 그런 주제로 말을 해봤는데요. 괜찮으셨다면 그냥 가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